자, 여러분 한번 달려볼까요? 자, 여러분들 요즘에 답답하시죠? 이 코로나 때문에 진짜 답답합니다, 진짜. 오, 여기 미끄러울 것 같아요. 오. 인천에서 경기도 남양주까지 지금 바이크 타고 아버지 납골당에 지금 들렀다가 이제 집에 갑니다. 여러분들 이런 거 보시면은, 이런 산 같은 거 보면은 기분 좋지 않아요? 이런 산이나 이런 들판, 자연 같은 거 보면 진짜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이건 뭐라고 이렇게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이거 진짜 가슴이 뻥 뚫리는 기분이에요. 이 바이크가 가끔가다 이렇게 위험하지만 이런 외곽에 나와서 이렇게 산을 보고 이렇게 달리잖아요? 그럼 진짜 기분 좋아요. 이게 안 해보셨던 분들은 뭐 위험하니까 뭐 해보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는데, 이렇게 천천히 달리면서 이렇게 자연을 보는 것도 또 하나의 행복입니다. 이거 제가 이 행복에 매료가 돼갖고 이 바이크에 빠졌어요. 제가 그거 아니었으면은 이렇게 바이크 타지도 않았죠. 저도 바이크 진짜 싫어했거든요. 저기 앞에 보시면은 뭐 ABC마트 뭐 이런 거 있거든요. 아까 진짜 깜짝 놀랐어요. 사람들이 뭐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까? 뭐 코로나 그런 거 없어요. 예. 그래서 사람들 즐길 거 다 즐깁니다. 주차장이 꽉 차 있더라고요, 아까 보는데. 뭐 사람들이 지칠만도 하죠, 이제는. 저 보세요. 어우, 차 진짜 많죠? 꽉 차 있죠? 저 사람들 저렇게 많습니다. <laughs> 이렇게 많이 나와 있어요, 사람들이. 자, 이렇게 천천히 달리면은 예, 막 차들이 난리 납니다, 뒤에. 빨리 안 간다고. 이게 보이시죠, 차. 여러분들 그 추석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준비 잘 하시고 건강 조심하십시오. 요즘에 이 코로나 걸리면 좀 뭐라 그럴까요? 좀 약간 죄인이 된 듯한 느낌? 그런 느낌 받을 것 같아요. 참 제가 원해서 되는 건 아닌데, 예, 좀 안타까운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조금 조심하셔갖고 건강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가슴이 뻥 뚫리죠? <laughs> 자, 이런 논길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들? 뭔가 좀 정화가 되는 것 같지 않아요? 아, 제가 노땅 티가 나나요? <laughs> 아, 이런 데 달리면 진짜 좋아요. 이런 데 달리면 뭐 세게 달리는 거 아니지만, 아, 이 정도 속도로 이렇게 달리면 아, 시원합니다. 날씨도 분위기 좋잖아요, 분위기. 자, 여러분 한번 달려볼까요? 잠깐 너무 달리면 위험합니다. 솔직히 좀 두려운 감이 있어갖고 잠깐 달리다가 딱 멈춥니다. 잠깐의 스트레스를 날리는 거죠. 또 오토바이 타면서 웬만하면 신호 같은 거 다 지키려고 하는데, 근데 이제 이게 신호를 지키면 여러분도 나중에 혹시 뭐 바이크 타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솔직히 좀 위험할 때가 많아요. 왜냐면 바이크라는 그런 이 사고방식들이 모든 거 신호 위반하고 다 뛰쳐나가고 빨리 나간다 생각을 많이들 하시기 때문에 거기서 사고가 좀 많이 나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뒷방 사고를 많이 당해요. 그렇게 해서. 이제 뒷차를 이게 살금살금 멈추게 만들어야죠. 지나가야겠어요.
때까지 IC 카드를 뽑지 말아 주십시오. 자동차의 연료주입구 캡을 닫아주십시오. 주유가 완료되었습니다.
자, 서울은 확실히 기름값이 비쌉니다. 감사합니다. 헝그리 빌더였습니다.